제목 올해 마지막 날 비트코인 투심 악화, 공포 극단적 공포 전환.
출처 얼터너티브 COINREADERS 대표 암호화폐 비트코인은 지난 하루 동안 약보합 흐름을 보이며 16,000달러 중반대 가격에서 지루한 박스권 장세를 이어갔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황 중개 사이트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31일 오전 10시 25분 현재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은 16,580달러이다. 이는 24시간 전 대비 0.28% 하락한 수치다. 비트코인은 지난 24시간 동안 최저 16,408.48달러, 최고 16,621.39달러 사이에서 거래됐다. 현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3,191억 달러이고 도미넌스는 40.1% 수준이다. 비트코인은 올 한 해 금리 인상에 짓눌리고 테라와 FTX 붕괴 등의 투심이 크게 위축되며 가격이 65% 폭락했다. 한편 이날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얼터너티브의 자체 추산 공포, 탐욕지수는 전날보다 3포인트 내린 25를 기록하며 투심이 악화됐다. 이에 따라 공포 단계에서 극단적 공포 단계로 전환됐다. 해당 지수는 0에 가까울수록 시장의 극단적 공포를 나타내며 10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의미한다.
제목 WSJ FTX 창업자 뱅크먼-프리드 법정서 무죄 주장할 듯.
사기 등의 혐의로 기소된 암호화폐 거래소 FTX 창업자 샘 뱅크먼 프리드가 다음 주 재판에서 무죄를 주장할 것으로 보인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30일 이 사안을 잘 아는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다. 뱅크먼 프리드는 다음 달 3일 뉴욕 남부연방지방법원에서 가택연금 후 첫 재판을 받는다. 이날 재판에서는 뱅크먼 프리드가 검찰의 공소사실을 인정할지에 관한 심리가 진행된다. 앞서 뉴욕 남부연방지방검찰청은 뱅크먼 프리드를 형법상 사기와 돈세탁, 불법 선거자금 공여 등 8개 혐의로 기소했다. 검찰은 뱅크먼 프리드가 FTX 고객 자금 수십억 달러를 빼돌려 계열사인 알라메다 리서치의 부채 등을 갚는 데 사용한 것으로 보고 있다. 두 회사를 비롯한 계열사들은 지난달 법원에 파산보호를 신청했다. 뱅크먼 프리드는 대부 회사들의 알라메다의 재무 상태와 관련해 거짓 정보를 전달한 혐의도 받고 있다. 그는 지난 2020년부터 다른 사람들의 명의로 정치인 등의 불법 선거자금을 제공해 미 연방선거위원회를 속인 혐의로도 기소됐다. 뱅크먼 프리드와 측근 인사들은 최근 몇 년간 7천만 달러가 넘는 막대한 선거자금을 뿌린 것으로 조사됐다. 그러나 뱅크먼 프리드는 바하마에서 체포돼 미국으로 송환되기 전 언론 인터뷰 등을 통해 많은 실수를 했지만 누구에게도 사기를 치지는 않았다라며 혐의를 부인해왔다.
이러한 태도는 캐럴라인 앨리슨 전 알라메다 CEO와 게리 왕 FTX 전 최고기술 책임자가 유죄를 인정하고 검찰 수사에 협력하는 것과 대조를 이룬다. 만약 뱅크먼 프리드가 검찰에 끝까지 협조하지 않다가 결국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을 경우 최대 115년형을 선고받을 수 있다. 3대 가상화폐 거래소 중 하나였던 FTX의 붕괴가 금리 인상에 짓눌린 가상화폐 시장을 더욱 위축시킨 여파로 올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은 각각 64%, 67% 급락한 것으로 집계됐다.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연초 2조 2천억 달러에 달했던 가상화폐 전체 시가총액도 현재 7,950억 달러로 쪼그라들었다.
제목 에이다 최고점 대비 92% 폭락, 반등 임박했다. 카르다노, 올해 가장 개발 활동 활발.
선도적인 smart contract 플랫폼 이더리움의 강력한 경쟁자인 카르다노의 에이다 토큰은 가격 측면에서 끔찍한 한 해를 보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에이다는 고점 대비 92%가량 폭락했으며 전년 동기 대비 81% 하락했다. 이는 낙폭이 상대적으로 컸던 밈코인 시바이누보다 큰 낙폭이다. 에이다는 31일 오전 8시 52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0.2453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ATH 코인 인덱스에 따르면 에이다의 사상 최고가는 3.09달러이다. 대표적인 비트코인 maximalist이자 알트코인 회의론자인 마이크 알프레드 디지털 에셋 데이터 공동 창업자는 지난 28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카르다노 가격의 비현실적 급락은 3에서 9개월 후 종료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그는 오늘날 암호화폐 가격 하락 원인은 그냥 베어마켓이기 때문이다. 18에서 24개월 전 전망했던 에이다의 목표가가 다가오고 있다. 당시에는 목표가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느꼈지만 극단적인 상황이 발생했다고 강조했다. 한편 암호화폐 전문 매체 핀볼드가 블록체인 분석업체 센티멘트의 발표를 인용, 2022년 가장 개발 활동이 활발한 프로젝트로 카르다노를 꼽았다. 뒤를 이어 폴카닷, 코스모스, 이더리움, 인터넷 컴퓨터, 엘론드, 플로우 옵티미즘, 앱토스, 폴리곤 순이었다. 카르다노의 경우 11월 공개된 깃허브 repository의 개발 활동률이 2위 폴카닷보다 18% 더 높았으며 smart contract 수 역시 2021년 대비 394% 증가했다.
제목 CME 페드워치 내년 2월 미기준금리 25bp 인상 확률 73.2% 달해. 빅스텝 가능성은 26.8% 그쳐.
12월 30일 시카고 상품거래소 그룹의 페드워치에 따르면 이날 오전 5시 14분 현재 미연방준비제도가 내년 2월 1일 예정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25bp 인상할 확률은 73.2%에 달했다. 반면 빅스텝 가능성은 26.8%에 그쳤다. 내년 3월에 기준금리가 4.75%에서 5.00%로 인상될 가능성은 64.5%를 5.00%에서 5.25%로 높아질 가능성은 21.8%를 각각 기록했다. 현재 미국 기준금리는 4.25에서 4.50% 수준이다. 출처 CME 페드워치 COINREADERS.
제목 2022년 마지막 거래일의 반등, WTI 80달러 상회.
국제 유가는 2022년 마지막 거래일에 반등했다. 유가는 2년 연속 상승세를 보이며 배럴당 80달러 선을 유지했다. 30일 뉴욕상업거래소에서 내년 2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전장보다 1.86달러 오른 배럴당 80.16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이는 지난 12월 1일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다. WTI 가격은 올해 5.05달러 급등했다. 2년 연속 상승세가 유지됐다. 유가는 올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공급 제약, 중국 수요 약화, 글로벌 경제 둔화 우려 등으로 변동성이 컸던 한 해를 보냈다. 국제 벤치마크인 브렌트유는 지난 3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배럴당 139.13달러에 달해 고공행진을 펼쳤다. WTI는 지난 3월 7일 장중 한때 130달러대로 오르면서 2008년 7월 이후 가장 고점을 형성하기도 했다. 하지만 올해 종가 기준으로 보면 WTI 가격은 지난 3월 8일 고점인 배럴당 123.7달러보다 35.12% 내렸다. 지난 12월 9일에 기록한 연중 저점 배럴당 71.02달러와 비교하면 13.01% 높은 수준을 기록했다. 올해 유가는 미연방 준비제도를 비롯한 각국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이 지속되면 경기가 침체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면서 상승폭을 줄였다. 세계 최대의 원유 수입국인 중국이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봉쇄 정책을 강화한 점도 원유 수요를 위축시킨 요인이 됐다. 올해 하반기에 인플레이션과 싸우는 연준의 금리 인상으로 미 달러가 강세를 보였던 점도 유가 상승세를 낮췄다. 보통 유가는 달러로 가격이 표시되는 만큼 달러 강세 때는 해외 투자자들의 가격 매력도가 떨어져 수요가 감소한다. 이날은 올해 마지막 거래일임에도 변동성이 커지면서 유가가 2% 정도 반등했다. 시장 참가자들은 내년에도 유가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크다고 예상했다. 중국이 코로나19 방역을 완화하고 본격적으로 경제를 재개하는 가운데 중국 수요가 급증하면 유가를 뒷받침할 수 있다. 그러나 글로벌 경기가 침체되고 원유 수요가 약해지면 유가는 오히려 반락할 가능성도 있다. 러시아는 러시아산 원유에 대해 유가 상한제를 도입한 국가들을 대상으로 원유 수출을 금지하겠다고 발표한 상태다. 이에 시장 전문가들은 내년에도 유가에 대한 불확실성에 주목했다. 크레이그 얼람 오안다 애널리스트는 2023년에도 투자자들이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 우려로 전망이 어두워 신중한 접근을 계속할 가능성이 크다며 매우 불확실한 또 다른 해를 맞아 변동성은 별로 진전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내년에 원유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는 기대도 지속됐다. CMC 마켓츠의 레온 리 애널리스트는 내년에 경제 여건 악화로 인한 연료 소비 감소로 공급 부족이 상쇄될 것이라며 내년에 유가가 배럴당 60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내다봤다.
제목 FTX 창업자 보석 조건 어기고 8억 원 이더리움 거래 의심.
파산 보호를 신청한 암호화폐 거래소 FTX의 창업자 샘 뱅크먼 프리드가 보석 조건을 어기고 8억 원이 넘는 가상화폐 금융거래를 한 것으로 의심된다는 분석이 제기됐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 30일 온체인 데이터 애널리스트의 자료를 인용해 뱅크먼 프리드가 가택연금 상황에서 68만 4천 달러어치 이더리움을 송금받아 다른 전자지갑으로 옮긴 것을 확인했다고 보도했다. 애널리스트 자료에 따르면 뱅크먼 프리드의 새로 개설한 전자지갑으로 이더리움 570개가 최근 송금됐고 이 암호화폐는 다시 아프리카 인근의 섬나라 세이셀의 디파이 거래소 등으로 이체됐다. 코인텔레그래프는 뱅크먼 프리드의 이번 가상화폐 거래는 법원 허가 없이 1,000달러 이상의 금융자산을 인출하지 못하도록 한 보석 조건을 어긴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암호화폐 사기 혐의로 바하마에서 미국으로 송환된 뱅크먼 프리드는 지난 22일 뉴욕 연방법원에서 보석을 허가받아 풀려났다. 현재 그는 캘리포니아주 팰로앨토의 부모 집에 가택연금된 상태이고 재판에 출석하지 않으면 체포영장 집행을 통해 강제로 법정에 서게 된다.